마태복음 20장 26절에서 28절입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여러분, 우리 너무 잘 아는 말씀이지 않습니까? 얘들아, 너희가 정말 큰 사람이 되기를 원하니? 그러면 먼저 섬기는 사람이 되거라. 너희가 너희 가운데서 으뜸이 되기를 원하니? 그러면 너희 종이 먼저 되라. 왠지 아니? 내가 어디 가서든지 섬김을 받는 거 너희들 본 적 있니? 나 너희들 섬기려 온 거 알지? 그래서 내가 십자가에서 제물이 되어서 너희들 대속물로 너희들을 섬기려 하는 거야. 너희들이 내 제자라면 너희들도 그렇게 살아. 여러분들 이 말씀 안에 계십니까? 오늘 한국 교회에 크고 작은 내홍이 있는 것은 전부 이 말씀을 짓밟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프로테스탄트들입니다. 무엇에 protest 했습니까? 로만 가톨릭 교회의 잘못된 시스템에 우리는 protest 했던 사람입니다. 교황을 정점으로 하는 계급주의 hierarchy에 우리는 protest 했습니다. 그래서 개신교는 하나님 앞에서 모두가 똑같은 제사장이라고 만인 제사장을 부르짖었습니다. 그게 종교개혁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교회는 어떻습니까? 교인, 서리집사, 안수집사, 권사, 장로, 철저하게 하이어라키 계급주의입니다. 이건 프로테스탄트가 아닙니다. Protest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정말 내가 남을 섬기는 자가 되고 종이 된다고 하면 장로를 선출하는데 선거운동을 할 수 있습니까? 장로 계급 보세요. 다 같은 장로가 아닙니다. 원로 장로, 시무장로, 협동장로, 은퇴장로, 시무장로가 20명, 그 20명 1번부터 20번까지 서열 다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등을 지고도 교회 생활만 한다고 새로운 존재가 되겠습니까? 요즘 목사님들 퇴임하면서 받는 전별금을 보십시오. 봉급쟁이들은 평생 만지지 못하는 돈을 받습니다. 전별금 받고 집 받고 그리고 죽을 때까지 봉급 따로 또 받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그런 직업은 목사가 유일합니다. 평생을 헌신하라, 자기를 부인하라, 네 것을 포기하라고 설교한 사람들이 퇴임할 때는 내 설교 다 거짓말이어서 이러고 퇴임합니다. 여러분, 그런 한국 교회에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개개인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정말 새로운 존재가 되겠습니까? 마가복음 13장 35절입니다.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집 주인이 언제 올런지 혹 저물 때일런지 밤중일런지 닭 울 때일런지 새벽일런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종말을 대비하라는 주님의 말씀인데요. 종말에는 두 가지 종말이 있습니다. 첫째는 우주적 종말, 역사의 종말입니다. 주님께서 재림하시고 모두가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서는 우주적 종말. 두 번째 종말은 우리 개개인의 죽음입니다. 우주적 종말이든 우리 개개인의 죽음이란 종말이든 이 두 종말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언제 임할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깨어 있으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에 전 세계 70억 인구 가운데 집을 나온 사람 중에 오늘 밤에 집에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 참 많을 겁니다. 밖에서 죽은 거예요. 그 사람들이 아침에 집을 나설 때 오늘 집 밖에서 길에서 죽을 거라고 상상인들 했겠습니까? 그게 죽음이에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깨어 준비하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오늘 밤에 죽음이 여러분을 덮칠지 모르는데 여러분들의 관심사는 뭡니까? 내 주머니 불리고 금융자산 늘리고 부동산 늘리고 그런 것입니까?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달력을 100번을 바꾼들 새 존재가 되겠습니까?
야고보서 1장 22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라. 말씀 안에 있으면 말씀의 행함이 드러납니다. 말씀의 행함이 드러난다는 것 자체가 말씀 안에 있다는 거예요. 내가 말씀 안에 있으면 살아 움직이는 그 말씀이 내 손과 발을 타고 내 삶을 통해서 인카네이션 합니다. 그렇게 살아라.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말씀을 듣기는 듣는데 행하지는 않아요. 행하지 않는다는 것은 말씀 속에 있지 않다는 말입니다. 말씀 속에 있지 않다는 것은 새로운 존재가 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나는 말씀을 주일마다 가서 목사님의 그 주옥 같은 말씀을 듣기 때문에 마치 내 존재가 새로워진 것처럼 나를 속여요. 그리고 자신에게 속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속습니다. 너는 말씀을 듣기만 하여 너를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야고보 사도는 예수님의 동생입니다. 본질적으로 성자 하나님 예수님과 인간의 아들 야고보는 형제가 될 수 없죠. 그러나 마리아의 한 태에서 태어났다는 의미에서 형제이기도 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뒤에 야고보 사도가 초대교회 최고 지도자 역할을 합니다. 그 야고보가 지금 하는 말이에요. 2000년 전에 이미 야고보가 볼 때 말씀 안에 거하면서 행함으로 새로워지는 사람은 극소수고, 말씀을 듣기만 하면서 마치 새로워진 것처럼 자신을 속이는 사람들이 부지기수인 거예요. 그러지 마라. 그 야고보 사도의 외침은 오늘 우리를 향한 외침이기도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바울의 고백 고린도후서 5장 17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이것은 그리스도 말씀 안에 있으면 그 말이죠. 여러분, 지금 이 고린도후서 5장 17절의 이 바울의 고백을 바울의 심정으로 한번 말해보면 이런 말입니다. 그러므로 나처럼 교회를 짓밟던 바울도 주님의 말씀 안에 있었더니 이렇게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교회를 짓밟던 바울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나 좀 보세요. 나 좀 보세요. 이렇게 내가 새 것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살고 싶지 않습니까? 히브리서 4장 12절에서 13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우리가 말씀 안에 있을 때 그 말씀이 우리 영혼의 거울이 되어줍니다. 우리의 실상이 얼마나 형편없는지, 우리의 실체가 얼마나 누추한 상태에 있는지 가감없이 보여줍니다. 보여만 주면 우리는 주눅 들어서 못 삽니다. 우리의 실상을 보여준 말씀은 우리를 채우고 새롭게 빚어주십니다. 시편 19편 7절에서 8절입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우리가 말씀 안에 있을 때 천지를 창조하신 그 말씀이 우리의 부족한 부분을 메우고 우리를 강하게 일으켜 세우시며 새로운 크노시스 피조물로 날마다 빚어주십니다. 시편 119편 105절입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님의 말씀은 우리 인생의 내비게이션입니다. 그래서 이 주님의 말씀 속에서 주님의 말씀을 따를 때 우리의 존재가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달력으로는 새로워지지 않습니다. 오직 말씀으로만 우리는 새롭게 창조됩니다. 오늘 이 밤이 그 첫걸음이 되기를 축원합니다.